여실하게 필요한데요. 아이들이 그림책을 몸으로 읽는 것처럼 엄마가 먼저 마음으로 읽으면 되기 때문입니다. 자, 마음으로 읽으려고 탁 하는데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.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요, 그림책을 대하는 엄마의 마음가짐이 또 달라지거든요. 왜냐? 학교마다 권장도서라는 게 있어요. 아시죠? 1학년 때 50권, 뭐 2학년 때 <laughs> 몇십 권. 학교마다 그런 독서 기록장도 나눠주고요. 그죠? 저는 저희 첫아이가 1학년 권장도서를 딱 받아왔을 때 생각했어요. 이렇게 권장도서를 할 거면 학교 도서관에 이 권장도서를 이만큼 준비해가지고 한 학급이 그냥 다 읽게끔 기본적으로 준비해놓고 권장은 해야지 책은 없어. 이걸 읽어주려면 내가 어디서 사거나 빌려오거나 해야 돼. 도서관에 가거나. 그런 에너지를 50권에 다 쏟아 부어야 되는 거예요. 아니, 권장도서를 할 거면 왜 학교에서 준비해주지 않는 거지? 그게 먼저 첫 번째 의문이었고요. 50권의 권장도서를 저는 쫙 1학년, 2학년, 지금도 있죠. 4학년인데 지금도 50권이 쫙 있어요. 있는데 과연 이게 4학년에 맞는, 1학년에 맞는 권장도서인가? 너무 내용이 철학적이기도 하고 방대하기도 하고, 그리고 내 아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림책이 아니야. 얘는 엄마가 권해야지만 읽지 자기가 스스로 이걸 읽을 것 같지 않은 권장도서가 수두룩해요. 그럼 학교에 이건 누가 만든 권장도서 리스트인가? 아무도 몰라. 선생님도 몰라요. 알고 보면 한 번 권장도서가 정해지면 그냥 되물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냥 서평만 보고 학교에서 선택하는 경우가 있고, 어떤 선생님의 개인적인